수컷 늑대의 사랑을 아시나요? 늑대는 단원제를 지키는 자연계의 보기 드문 동물입니다. 수컷 늑대는 평생 바람을 피우지 않으며 일부일처제만을 고집합니다. 수컷 늑대는 평생 한 마리만의 암컷만을 사랑하며 사랑하는 암컷이 세상을 먼저 떠나면 구슬피 울며 짝을 잃은 아픔을 표현합니다. 수컷 늑대는 자신의 암컷과 새끼들을 위하여 목숨조차 버리며 그들을 지키는데 일생을 바칩니다. 인디언들의 전설에 의하면 늑대 무리의 대장을 잡기 위해서는 그의 암컷을 포획하면 그는 그녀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찾아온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수컷 늑대들은 가정에 충실하고 그들의 부부에는 인디언들이 경의를 표할 정도로 애틋했다고 합니다. 이제 늑대 같은 남자라는 비유는 남자에게는 가장 멋진 비유라는 걸 아셨죠?